첫 번째는 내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다시 본 사람들이 위에 뜬다라는 건데요. 이건 이미 너무 많이 알고 계시죠? 처음에 스토리를 올렸을 때는 순서대로 되지만 스토리를 본 사람들이 조금씩 쌓인다면 내 하트를 누른 사람들이 가장 위에 있고요. 그 아래로는 아까 내 스토리를 봤지만 내 스토리를 다시 확인하게 될 경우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. 다음으로 두 번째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도 차단 기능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? 이게 친한 친구 기능과는 별개로 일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도 내가 보기 싫은 사람들을 차단해서 올릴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상대방이 나를 차단했는지 차단하지 않았는지는 알 수가 없고요. 다음으로 세 번째는 인스타그램 스토리 하이라이트는 총 사십팔 시간 동안 나를 본 사람을 조회가 가능하고 가장 최근에 수정한 게 앞으로 나온다는 점인데요. 제가 지인 인스타를 막 보다가 하이라이트 가장 앞에 있는 걸 쭉 봤는데 일 일 전이 있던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일 일 전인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그 사람이 하이라이트를 봤다라는 걸 나중에 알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, 스토리 이렇게 옆으로 넘기면 몰래 볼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이 기능 이거 막혔습니다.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거 바뀐 지 꽤 됐거든요. 여러분들 아마 다 걸리고 있었을 거예요. 조금 조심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